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일단 첫 번째 운빨을 보기 위해서 무료로 간 한번 보겠습니다. 오케이. 아, 돌려 돌려 돌림판 출발! 오! 아이씨. 스타트 좋은 줄 알았네. 한 번 더 갑니다. 고! 여덟 개, 여덟 개. 오씨. 어, 별도 좋아. 아, 일단 간은 봤어. 간은 봤으니까 갑니다. 나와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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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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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안 기모지?
봤어? 형님들. 오! 한 번 더 나올 뻔했어. 어우, 어이, 어이. 한 번만 더, 열여섯 개. 여기서! 형님들 봤지? 지려버렸다. 나이스. 역시 나의 손은 축손. 혀끝발이 개끝발 아니라는 것을 내가 보여줄게요. 연타석, 연타석, 연타석. 사. 별 좋아, 괜찮아. 뚝배기로. 어, 좋아, 하나 좋아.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 어, 두 개. 여기서 여덟 개? 설마 진짜? 오, 세 개? 여기서 여덟 개? 여덟 개? 아, 까비. 아, 지려버렸고요. 갑니다. 한 번 더. 출발! 아니, 근데 제발. 아, 제발. 아, 진짜. 오, 좋아. 아, 여덟 개. 아우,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오, 멈춰. 나이스. 봤어? 역시. 그래, 이게 바로 축손이란 얘기야. 이걸 보고 축손이라 그러는 거야, 이거를. 나이딱 앙개꿀띠. 기분이가 너무나 너무나 좋지요. 갑니다. 출발!
안 기모지?
지렸다. 형들, 나 지금 굉장히 자세가 거만해졌어. 봤어, 형들? 차, 이래야 내가 현질할 맛이 나지. 간다. 제발. 간다! 오이씨! 멈추는 줄 알았어. 와, 나 멈추는 줄 알았어. 오, 좋아. 괜찮아. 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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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지막! 여기서? 아, 까비! 어우. 자, 형님들. 관우 돌림판 무료 뽑기 포함해서 육십이 회를 돌린 결과는 관우 조각상이 서른네 개, 황뚝이 네 개, 별이 열세 개, 다섯 시간 가속이 두 개, 여덟 시간 연구가 세 개, 여덟 시간 건설이 일곱 개, 여덟 시간 훈련이 일곱 개, 금이 두 개, 목재가 다섯 개, 석재가 다섯 개, 옥수수가 한 개 이렇게 나왔습니다. 황뚝 포함해가지고 서른여덟 개가 나온 거예요. 육십 번에. 어때요? 돌림판 참 쉽죠? 오늘은 과연 몇 개 나올지 출발하겠습니다. 자, 가자. 여덟 개. 처음에 스타트가 어찐가 한번 봅시다. 스타트 좋아요. 자, 가겠습니다. 계속해서. 말! 여덟 개. 야야야. 오, 좋아. 나이스. 오, 에이씨. 아, 그렇지.
한 번 더. 아씨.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후! 이거지. 오늘도 역시 축손 인정하고 인증하고 있죠. 야, 형들 대리돌림판 나한테 하라니까네. 여기서 여덟 개가 나오면 또 레전드야. 야, 가자. 돌려 돌려 돌림판 출발. 야, 아씨, 꼭 나올 것 같아. 멈출 것 같다란 말이지. 안타깝게도. 야야야, 어? 어, 그래. 여기서 여덟 개. 나쁘진 않아. 형들 또 두 개 나왔어. 나쁘지 않아. 아직 한 발 남았다. 간다. 가자! 이구, 씨. 줘봐, 제발 한 번만. 좋았어, 하나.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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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둘. 여기서 여덟 개. 여덟 개. 셋. 여기서 여덟 개. 아, 까비. 나쁘지 않지, 형님들? 자, 현재 육십일 회를 돌렸을 때 조각상은 스물여섯 개, 황뚝은 여섯 개, 별이 세 개, 열두 시간 가속이 두 개, 여덟 시간 훈련이 다섯 개, 여덟 시간 연구가 일곱 개, 여덟 시간 건축이 여섯 개, 그리고 금 일곱 개, 석재가 하나, 목재가 두 개, 옥수수가 두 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처음에 맛보기로 한번 먼저 돌려보겠습니다. 가자. 여기서 여덟 개가 나오면 스타트 굉장히 좋죠? 가자. 황별로 시작하네요. 오, 스타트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가자! 가자! 자, 스타트가 황뚝 나이스. 오우, 좋아. 오이, 그렇지. 오이, 미쳤고. 나이스. 봤어요? 이게 바로 금손이라는 거야, 형님들. 이런 걸 보고 금손이라고 그러지 뭐 어떤 걸 보고 금손이라고 그러는 거야? 지려버렸다, 진짜. 와, 이번 돌림판 완전히 손 미쳤는데? 거의 금손인데? 손 씻으면 안 되겠네. 갑니다. 계속해서 가자. 야, 아우, 여기로 가지. 어, 황별. 야, 여덟 개 나와줘야 돼. 그렇지. 와, 진짜 정말 거만해질 수밖에 없어. 이러면 아홉 개가 나와버렸죠? 갑니다. 제발. 여덟 개. 여덟 개. 가자! Wow! Unbelievable. 봤어? 아니, 나 조금 거만해져도 돼? 담배 한 대만 피고 올게요. 나 좀 거만해질게요, 형님들. 나 담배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 자, 어? 형님들, 끝난 거 같지? 쓰리, 투, 원, 고! 여기서 여덟 개. 라스트, 마지막. 마지막. 진짜 한 번만 주라. 좋아. 여기서 여덟 개. 한 번만 주라. 오, 뚝도 좋아. 진짜 한 번만. 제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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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이, 까비.
까비여도 이게 그냥 평타일 뿐 나한테는. 하, 지렸다. 어떻게 이렇게 잘 나오지? 자, 관우 이 회 삼 일차 육십일 회를 돌린 결과는 관우 조각상이 서른네 개, 황뚝이 세 개, 황별이 열 개, 열다섯 시간 임의가속이 두 개, 여덟 시간 훈련가속이 세 개, 건설가속이 세 개, 연구가 세 개, 금이 네 개, 목재가 다섯 개, 석재가 하나, 옥수수가 네 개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회차, 이 회차, 삼 회차를 합치겠습니다. 그러면 총 백팔십사 회, 관우 조각상이 총 구십육 개, 그 다음에 황뚝이 열세 개. 자, 이렇게 해서 관우 두 번째 이 회차 돌림판 백팔십사 회를 돌린 결과는 관우 조각상 구십육 개, 황뚝 열세 개, 별 스물여섯 개, 열여섯 시간 가속 여섯 개, 여덟 시간 열세 개, 건설 열일곱 개, 훈련 열여섯 개, 금 열세 개, 목재 열두 개, 석재 일곱 개, 옥수수 일곱 개 이렇게 나왔습니다. 무료 뽑기 포함이고요. 보상은 제외하고 받은 개수가 이렇게입니다. 그러면 황뚝과 관우 조각상만으로도 백구 개를 받았네요. 총 백팔십사 회를 돌려서 백구 개면 굉장히 축손이죠. 자, 그러면 빠잉.